네, 일상적으로 고객을 대면하는 우리 가전서비스 노동자는 감정 노동자입니다. 힘들어도 상처받아도 화가 나도 티를 내지 못하고 부득이하게 가면을 쓰고 아무 일이 없는 것처럼 일을 해야 하는 현실입니다. 감정노동자, 감정노동자들의 권리는 당연히 보장받아야 합니다. 구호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정노동자 작업중지권 보장하라! 가전서비스 노동자 노동조건 개선하자! 네, 지금부터는 감정노동을 하다 쓰러진 우리 가전서비스 노동자들의 표현하는 의미로 모두 자리에 뒤로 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초간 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상적으로 고객들 대면하면서 우리는 감정노동을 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힘들어도 상처받아도 화가 나도 티를 내지 못하는 부득이하게 가면을 쓰고 아무 일 없는 것처럼 일을 해야 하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감정노동자들도 사람입니다. 우리의 권리는 당연히 보장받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분노와 결의를 담아 함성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성 시작! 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고요. 네, 가전서비스 노동자 대회는